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헌상입니다. 음, 이헌상 수급박스 어, 유망주를 잡아라 어, 시간입니다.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십일 분 되고 있네요. 네. 자, 오늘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양시장은 현재 플러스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지금 이 아래쪽에 보시면은 수급박스에서 관심박스 먼저 가서, 어, 양시장 시총 상위 종목군들 흐름은 어떤지, 오늘 어느 쪽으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지 먼저 체크해 보셔야죠. 자, 관심박스 들어가셔서요. 네. 자, 삼성전자가 지금 영 점 칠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점 오 퍼센트 오르고 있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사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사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좀 내려보시게 되면, 어, 지금 뭐 삼성물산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도, 어, 뭐 전체적으로 좀 오르고 있어요. 자, 요거를 양은 블럭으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만점이 나오고 있죠. 오늘 자금이 이쪽으로 몰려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셀트리온 만점입니다. 이 얘기는 오늘 셀트리온으로 자금이, 메이저 자금이 몰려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것이고요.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두 칸 만들어지고 있고, 그죠? 엘지생활건강도 세 칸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한번 볼까요? 예, 보시게 되면, 어, 지금 이쪽에 보시면 대형주 쪽에 삼성, 어, 물산 세, 네, 만점이죠. 네 칸. 현대차도 만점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 카카오, 에스케이텔레콤 전반적으로 고르게 전부 다 매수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중에서 만점 종목군들 먼저 한번 체크해보면 셀트리온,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물산 이런 종목군들, 엔씨소프트도 오늘 만점이 들어오고 있고요. 자, 셀트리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잘 보시게 되면 이 아래쪽에 있는 이거 있죠, 이거. 이거는 전부 다 매집이에요. 아래쪽에 거래량이 있고요. 그죠? 여러분들 보시면 되면 거래량이 있고, 여기는 양은 블럭이 있습니다. 이 양은 블럭이라는 건 뭐냐면 메이저 자금들, 여러분들 소위 주가가 수급에, 그죠? 어, 따라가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죠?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메이저 자금이라고 하면 외국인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 그 다음에 여기에 연기금, 투신, 그리고 그 외 중요 세력들이 모두 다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근래 들어서 매수 자금이 들어와서 쌓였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만점이 나온다라는 얘기는 오늘 다시 변곡점을 만들고 있다. 상승의 변곡점을 만들고 있다. 오늘 자금이 들어오면서 이 모양을 만들고 있는 거죠. 자, 실적 추정치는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연간 실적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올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사상 최대 실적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번 들어가서 오늘 체크해야 돼요. 왜냐하면 잘 보세요. 중간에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물량은 있지만 옆으로 횡보합니다. 자, 오늘 만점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은 최근에 칠 거래일 동안 하루 물량이 나왔어요. 근데 이 파란 블럭도 한두 칸은 의미가 없죠. 이거는 매도, 매도가 나온 거예요. 메이저 자금이 빠진 거예요. 그런데 일시적으로 빠질 수는 있는데 연속해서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최근 칠 거래일 동안 이 주 동안은 보게 되면 오히려 자금은 스물스물 들어왔다라는 거죠. 오늘 변곡점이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장비주들도 이 시간 통해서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많이 급등을 했고요. 자, 이제 대형 사이즈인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늘 변곡점을 슬슬 만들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것도 지금 세 칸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볼까요? 이거 오늘 좀 의미가 있어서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전기차. 자, 이거는 밑바닥부터 매수 추천을 드려서 장기로 계속 보유 중입니다. 삼월, 사월. 그죠? 어, 어디까지 가냐면은 지금 가격이 이십팔만 원대죠. 제가 이거 한 삼십만 원 이상대로 이제 계속 가져가자라고 얘기 드리고 있는데, 물론 오늘 조금 약하긴 하나 자금은 들어옵니다. 그죠? 자, 연기금의 매집 변곡이라는 얘기는 연기금 매수가 최근에 다시 잡히기 시작을 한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죠. 네. 자, 요거 위에 누르시고 코스닥으로 한번 가보게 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늘 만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만점 나오고 있고, 어, 셀트리온 제약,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이런 종목군들이 만점이 좀 나오고 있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시면 여러분들 이거 하나 보세요. 이 종목은 제가 오만 원대, 육만 원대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장기 투자 십만 원 이상을 보고 가시라고 그랬습니다. 올해 최대 실적이 나온다. 이건 뭐냐면 전부 다 매집입니다. 음해블록 한두 칸? 이런 건 의미가 없어요. 일시적으로 여기서 매도가 약간 있었지만, 그죠? 최근 들어서 오히려 다시 들어오고 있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번 주만 보시게 되면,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이거 변곡점 좀 매수해야 되는 거죠. 지금 삼 거래일 중에서 이틀이 만점이라는 얘기는 메이저 자금이 계속 몰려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삼 거래일 동안은 거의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 다 매수 자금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올해 실적 추정치 한번 여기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작년에 연간 영업이익이 팔백억 나왔는데 올해 이천이십 년, 이거는 에이치티에스에서는 다 지난 실적을 얘기하는데 수급박스에서는 미래 실적 추정치를 유일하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급박스에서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종목이든 뭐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돼요. 지금 올해는 이천사백억, 그러니까 역대 최고치 전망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기 투자해야 되는 이유가 사실은 여기에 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여기 어, 오늘의 황금 베팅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들어가셔도 돼요. 수급박스. 자, 종목 검색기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은 요거 한번 보시죠.
오늘은 요거 한번 볼게요. 메이저 세력 모두 순매수로 전환되면서 개인들 물량 뺏는 패턴 어떤 종목이 있느냐. 자, 한국타이어, 네패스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 나오고 있고, 삼성전기. 삼성전기는 제가 유튜브에서 최근에 또 요 며칠 전에도 어, 뭐 말씀을 드렸어요. 뭐 옵트론텍 이런 부품주들 급등하게 될 것이다. 어제도 어, 이들 종목군들 쭉 봐드렸는데, 자, 이 종목군들 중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네패스 한번 볼까요? 음. 오늘 만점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쪽에서 사실은 아주 A급 종목인 거죠. 근데 이 종목은요, 어, 투자의 관점보다는 매매의 관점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대량 거래 양은 블록 만점이니까 자금 들어오고 있는 거고요. 음, 최근 들어서 이제 자회사, 어, 네패스 라보인가요? 예. 어, 이게 뭐 약간 좀 문제는 있지만, 뭐 전반적으로 그렇더라도 네패스는 기본은 하는 종목이니까, 어, 기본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에서 한번, 음, 윗단 한 삼만 삼천 원대 정도 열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종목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봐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삼성전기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종목은 계속 얘기해 드렸어요. 유튜브에 영상도 따로 올려드렸어요. 제가 이번 코로나 때도, 어, 팔만 원대 매수해서 어디? 십오만 원 이상 한번 보고 가자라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십이만 원 정도 올라왔거든요. 자, 이렇게 사 거래일 중에서 보시게 되면 사 거래일 중에서 지금, 아, 오 거래일 중에서 사 일이 양은 블럭이 쌓이고 있습니다. 자금이 들어온다라는 얘기인 거죠. 실적 추정치 보면은, 어, 올해 전망치는요, 음, 대략 보시게 되면 작년보다 연간은 좀 빠지지만 이천이십일 년이 좋아요. 그래 올해 상저하고거든요. 일 분기, 이 분기, 특히 이 분기가 좀 부진하고 삼 분기가, 여기 분기로 한번 들어가 보죠. 분기로 들어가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일 분기 때는 그래 선방에서, 그죠? 갤럭시 에스 이십. 자, 요거, 어, 천육백억대. 근데, 어, 이 분기는 천억대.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걱정할 건 없다. 이건 미리 코로나 때문에 주가 떨어지면서 다 반영했다라고 그랬죠. 자, 이천억 전망 삼 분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엠엘씨씨도 돌아설 거기 때문에 삼성전기는 중장기로 가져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종목군들 중에서 아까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말씀을 좀 드렸고, 그죠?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 말씀을 드렸고요. 음, 그리고 여기서 기아차 한번 말씀드릴까? 어, 이런 것들은 이제 대형주 하시는 분들이, 그죠? 보시겠죠? 어, 시가총액이 십이조입니다. 십이조. 어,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때는 자금이 들어오는 게 거의 없었어요. 최근에도 조금씩 들어오다가 요 며칠, 어, 지금 만점이 계속 쌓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틀째. 그래서 이 기아차 같은 경우에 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재밌는 종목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음, 한 종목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케이엘 한번 볼까요? 지케이엘. 자, 지케이엘, 파라다이스 이런 종목군들. 중국 관련한 섹터죠. 그런데 이 종목군들도 이렇게 움직여서 지금 이렇게 변곡점을 만들고 오늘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종목은 매매하는 패턴보다는 투자의 관점에서 보는 패턴이에요. 투자의 관점에서 보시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요. 이 수급 플레이, 에, 수급 박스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영상도 계속 올려드리고 하니까 뭐 이거 공유하셔도 되고, 어, 그리고 또 보시고 좋아요, 또 구독 신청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